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오티 미술관의 종이예술가 박은샘입니다. 여러분, 주말 시간 잘 보냈나요? 저는 주말에 동네 뒷산에 등산을 갔다가 아주 특별한 친구를 만났어요. 그리고 그 친구랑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친구가 제가 미술관에 간다고 했더니 꼭 따라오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한번 우리 같이 불러보도록 할까요? 친구야!
안녕, 얘들아, 반가워.
우리 친구 자기소개 직접 한번 해볼까요?
내 이름은 토디야.
토디, 무슨 일로 선생님이랑 같이 미술관에 오려고 했나요?
나도 밖에 놀러 나갔는데 여기 있는 선생님이랑 딱 마주친 거야. 근데 내가 부탁할 게 있어서 여기에 왔어.
무슨 부탁이었는지 직접 말해볼 수 있을까요, 토디?
어, 근데 여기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너무 부끄러워. 여기 있는 선생님한테 전달해 줄게.
선생님이 토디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지 방금 전해들었어요. 토디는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라 이번에 종이나라에서 열리는 종이축제에 가게 됐는데 깜짝 놀랄 일이 있었다고 해요. 종이나라의 종이축제는 굉장히 재밌는 소리가 많이 나기로 유명한 곳인데 이번에 축제에 갔더니 너무너무 조용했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종이나라의 심술쟁이 마녀가 종이축제에서 나는 소리들을 모두 흡입해서 한 입에 삼켜버렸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토디?
얘들아, 그래서 내가 종이 소리를 되찾는 방법을 편지로 가져왔어. 짠! 이 편지 읽어볼 사람.
선생님이 대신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편지가 총 두 개가 있네요. 첫 번째는 바로 종이소리 만들기입니다. 두 번째 편지도 바로 이어서 확인해 볼게요. 두 번째 내용은 바로 종이별 만들기네요. 종이를 한데 뭉쳐서 그리고 실로 칭칭 감아서 만드는 것이 바로 종이별 만들기입니다. 근데 토디, 우리는 종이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얘들아, 그래서 내가 너네를 위한 종이 선물을 가져왔어. 짜잔!
토디가 준비한 종이 상자를 제가 미리 건네받았어요. 그러면 어떤 종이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종이 상자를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종이들이 있네요. 이렇게 구멍이 뽕뽕 뚫린 종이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종이가 섞여 있는 것 같은 형태의 재미있는 종이도 있습니다. 이 종이도 굉장히 특이하네요. 종이가 너무 얇아서 뒷면이 바로 이렇게 보이는 종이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여기 아주 금색이 번쩍거리는 두꺼운 종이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종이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찍기, 뭉치기, 비비기.
그럼 토디가 알려준 방법을 가지고 재미있는 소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친구들이 한번 대답해 주세요. 우선 토디가 알려준 찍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소리가 나나요, 친구들? 다음으론 이 종이를 이용해서 종이를 구겨보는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바닥에 비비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종이를 이용해서 또 새로운 소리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종이를 이용해서는 통통 튀겨보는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네, 지금까지 토디가 나눠준 종이로 재미있는 소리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못 쓰는 신문지나 달력, 그리고 에이포 용지를 이용해서 재미있는 소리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토디의 두 번째 부탁이었던 종이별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토디도 하나 만들어 보면 너무 좋겠죠? 토디도 이걸 하나 만들어 봐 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신문지나 달력이나 그리고 못 쓰게 된 노트의 종이들을 이렇게 찢어서 많이 많이 준비해 주세요. 선생님은 토디가 선물해줬던 뒷면이 비치는 이런 종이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아까 재밌는 소리가 났었던 구멍이 뚫려 있는 이런 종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은 여기 있는 모든 종이를 다 사용해서 종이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알록달록한 종이별이 재밌고 예쁠 것 같으니까 한 줌씩 이렇게 뭉쳐보도록 할게요. 종이마다 다양한 색깔과 다양한 무게가 있어서 종이별 만들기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손으로도 뭉쳐보고 두 손으로도 뭉쳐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잘 뭉쳐진 종이는 음, 집에 있는 여러 가지 실을 이용해서 꼭꼭 묶어주면 되는데요. 선생님은 이렇게 황금색 실도 있고 연두색 실도 있고 그리고 아주 두꺼운 분홍색 실도 있는데요. 꼭 이런 실이 아니어도 집에 있는 얇은 실도 괜찮고 운동화 끈도 좋으니 여러 가지 끈을 이용해서 한번 묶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그 중에서도 오늘 황금색 실을 사용해 볼 거예요. 그럼 황금색 실을 이렇게 종이 소리가 났던 종이들을 뭉쳤던 것을 이렇게 꼭꼭 싸매 줄게요. 왼손으로 두 번 감고 또 오른손으로도 두 번 감고 백 번 감으면 어떻게 될까요? 종이가 다 남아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꼭꼭 감은 실을 가위로 한번 잘라서 별 만들기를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풀어버리면 종이별이 다시 풀려져 버리니까 이렇게 묶어도 되고 아니면 집에 있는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해도 좋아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예쁜 종이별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 토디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 예뻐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종이별을 만들었는지 너무 궁금한데 이것 외에 여러 가지 종이별들을 만들어서 우리 벽에다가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집에 있는 유리창이나 아니면 방에 있는 천장에 붙여도 좋아요. 본인이 붙이고 싶은 부분에 붙이고 예쁜 별들이 모여있는 모습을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본인이 원하는 곳에 붙여보도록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우리 방금 토디와 함께 유리창에 이렇게 예쁜 종이별들을 붙이고 왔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어디에 종이별을 붙였을지 너무너무 궁금하다, 그죠?
너무 궁금해.
종이별을 천장에 붙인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천장에 붙이면 바닥에 누워서 별을 바라보는 기분이 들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나무가 있으면 별이 나무에 걸린 기분이 들었을 것 같아요. 어디에 붙이느냐에 따라서 종이별은 다양한 형태의 별이 되어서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선물 상자에 담은 종이별을 토디에게 선물로 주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토디.
우와, 얘들아 고마워. 너희들이 열심히 만들어줘서 나는 종이나라 축제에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나는 종이나라 축제에 다녀올게. 안녕.
안녕. 네, 여러분, 오늘 종이를 이용해서 다양한 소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종이를 찢어서 종이 소리를 만들고 그런 종이 소리를 만든 종이를 이용해 종이별 만들기를 했는데요. 재밌는 소리를 낼 수 있는 다양한 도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 먹고 남은 사탕 봉지라던가 과자 봉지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먹고 남은 음료수 병을 이용해서도 재밌는 소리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것들을 찾아보고 또 탐색해보면서 새로운 소리들을 발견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재밌는 시간 보내줘서 너무 고맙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저희 예술 놀이로 자라는 아이들은 지금 부산대 심미교육연구회와 함께 기획 개발한 프로그램이고요. 빛, 소리, 바람, 흙이라는 네 가지 주제를 저희 미술관 캐릭터인 토디라고 하는 캐릭터와 함께 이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이 네 가지의 요소를 놀이와 함께 즐겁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프로그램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주제를 선택을 할 때 사실은 자연이라는 것들을 인간의 삶과 떼놓을 수 없다라는 생각들을 했었어요. 저희가 종이를 만날 때는 뭐 글씨를 쓰거나 아니면 책으로 구성되어 있거나 너무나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 방법으로 종이를 만나는 게 다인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종이라는 매체를 조금 낯설게 보고 다양하게 보고 종이랑 다양한 방법으로 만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너무나 많이 사용하는 종이지만 조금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종이라는 매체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희들도 어린이 시절이 있었잖아요. 궁금한 것도 많고 하고 싶은 이야기도 많고 일상생활과 동떨어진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할 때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실제로 아이들이 그런 세계에 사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님, 선생님 포함한 성인들이 아이랑 만날 때는 아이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조금 더 참아주고, 그리고 아이들이 상상의 세계에 빠져들 때 조금은 부끄럽겠지만 같이 빠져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